킬로미터인 길을 여기 보면 거리가 십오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어요. 전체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걸어갔는데 십오 킬로미터인 거리를 걸어간 거예요. 이렇게. 처음에는 시속 뛰어갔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갔습니다. 그 거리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은 얼마? 육 킬로미터 per 시간으로 뛰어가고 나중에는 걸어갔어요. 얼마로? 사 킬로미터 per 시간으로 걸어갔더니 총 우리가 총 걸린 시간은 세 시간 사십 분이 걸린 겁니다. 자, 그랬을 때 그러면 이 사람이 어떤 거리? 여기가 뛰어간 거리, 그 다음에 걸어간 거리. 뛰어간 거리를 X, 걸어간 거리를 Y. X 더하기 Y를 했더니 얼마가 돼야 돼? 십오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뛰어간 시간, 뛰어간 시간하고 플러스 걸어간 시간 합해서 얼마에 걸리냐면 어, 세 시간 사십 분. 세 시간 사십 분 시간을 고치면 육십 분의 사십. 그러면 영, 영 없어져. 삼과 육분의 사. 다시 이를, 삼과 어, 사, 이로 나누면 삼분의 이. 대분수로, 가분수를 고치면은 삼분의 삼, 삼은 구, 십일. 그래서 삼분의 십일 시간이 걸린 겁니다. 그쵸? 자, 뛰어간 시간은, 시간은 어떻게 구한다고 했어요? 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이 얼마야? 육분의 x. 그 다음에 여기는 사분의 거리는 y를 했더니 이게 삼분의 십일 시간. 자, 이게 육분의 x 플러스 사분의 y로 했더니 삼분의 십일 시간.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얘를 풀어주는 겁니다. 자, 얘를 풀어주면, 어, 여기에다가 뭘 곱할 거야? 십이를 다 곱할 거예요. 요, 요 식에다가, 주어진 요 식에다가, 자, 십이를 다 곱해서 연립을 할 겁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식에다도 십이를 곱할 거고요. 여기다도 십이를 곱할 거고, 여기도 십이를 곱하면 이엑스가 되겠죠? 삼와이가 되겠죠? 어, 육이 돼서 육십육이 되겠네요. 이 값이 육십육. 이렇게 해서, 아니, 아니, 삼, 사가 되니까, 어, 사십사가 되겠네요. 네, 사십사. 자, 이 식이 지금 어떤 식이냐면, 요 식이죠. 자, 요 식에다 얼마를 곱해? 이를 다 곱할 겁니다. 이를 곱하면, 어, 요거에다가, 요 기역식이, 요거 리을식이라고 하면은, 기역식에다 이를 곱하면 이엑스, 이와이, 삼십이 되겠죠. 위식에서 아래식을 빼주면 y는 얼마가 돼야 돼요? 십사. 자, y 값이 십사가 되는 거고요. 여기가. 그 다음에 이 값은 그러면, 어, 일이 되겠죠. x는 일, y는 십사. y가 뭐예요? 걸어간 거리가 십사, 어, 뛰어간 거리는 일. 이렇게 되는 거죠.